골! 디! 로! 저! 완성! 원피스의 시작을 알린 해적왕 골드로저. 그의 본명은 골드로저가 아니라 골디로저였다고 한다. 이건 내가 모를 줄 알고 신나서 놀리려고 클릭한 사람들 한둘이 아닌 거 다 알고 있다. 오늘 난 바느질로 해적왕 골드로저를 피규어급으로 완벽하게 표현하는데 도전해보도록 하겠다. 경고! 본 영상은 만화 원피스의 내용에 대한 일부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아직 원피스를 다 안 보신 분께서는 뒤로 가기를 누르지 말고 끝까지 보면서 괴로워하세요. 아니요! 난 포켓몬 153마리를 다 모아서 포켓몬 마스터가 된 쥐작가다. 이제 난 다음 목표로 가야 할 때다. 이번에 나 쥐작가는 해적왕이 되기로 결심했다. 날 오늘부터 골쥐 작가라고 불러라. 원피스가 연재된 지 언 20년, 어느새 만화책은 100권을 넘어가는데 원피스의 정체가 아직도 나오질 않아. 더 이상은 못 참아. 내가 해적왕이 되어서 원피스를 찾아내겠어. 그러기 위해선 동료가 필요하지. 나의 첫 번째 동료는 누가 될 것이냐? 바로 해적왕 골디 로저다. 하지만 골디 로저 피규어를 사기엔 겁나 비싸군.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악마의 열매 능력, 인형 인형 열매 능력으로 골디 로저 인형을 만들어서 내 동료로 만든 다음 원피스의 위치를 물어보는 거야. <laughs> 내 보물 말인가. 어디 한번 날 만들어봐라. 그럼 알려주도록 하지. 하지만 어설프게 만든 골디로저 인형은 원피스의 정체를 알고 있을 리 없지. 완벽한 퀄리티의 골디로저 인형만이 원피스의 정체를 알고 있을 것이야. 완벽한 골디로저를 만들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완벽한 재료들을 구하는 거지. 골디로저는 옷 스타일이 화려해서 필요한 재료가 많거든. 나 원단을 인터넷에서 사는 편이지. 왜냐면 동대문은 너무 복잡하고 사장님들이 무섭기 때문이야. 인터넷에서 사면 너무 복잡하지만 사장님과 얼굴을 맞이하진 않아서 안 무서워. 골디로저의 손에 쥐어주면 딱 어울릴 것 같은 칼도 주문했는데 이거 도검은 위험한 물건이라 해외 주문이 안 된다고 하네. 아씨, 저 칼이 진짜 딱인데. 골디로저 마이에 견장을 표현할 줄을 사려고 하는데 금색 줄은 다른 색이랑 묶음으로 파는 것밖에 안 보이네. 할 수 없이 통째로 샀어. 그 다음 골디로저의 만화 속 모습을 따라 그려보기 시작해. 똑같이 따라 그려보는 건 만들기를 하기 전 아주 중요한 일이지. 골디로저의 얼굴형과 눈, 코, 입의 비율을 익혀나가는 작업이야. 대강 어떻게 만들지 감이 잡혔으면 비율도를 그리자. 골디로저의 설정상 키는 생각보다 엄청 커. 2m 74cm나 되는데 최홍만보다 56cm나 크다고? 난 항상 인형을 6분의 1로 만드는데 원래라면 2m 74cm를 6분의 1로 하면 45cm야. 하지만 난 골디로저를 40cm 크기로 만들 생각이야. 왜냐면 흰수염 인형과 빅맘 인형도 원래 비율대로 만들면 훨씬 크게 만들어야 하지만 그랬다간 언젠가 만들고 싶은 거인족은 진짜 6분의 1로 해도 우리 집만한 크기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이 생겨버려서 전체적인 밸런스 조정을 했어야 했기 때문이지. 골드로저의 얼굴을 구상하자. 포켓몬 얼굴을 만들던 것보다 사람 캐릭터를 인형으로 만드는 건 아주 어렵지. 골드로저 피규어급 얼굴 퀄리티로 만들겠다는 비장의 각오로 구상해. 우선 코나 머리카락, 이 비를 제외한 얼굴형부터 만들어보자. 골드로저의 얼굴형부터 확실하게 만들어져야 다음 작업을 맘 편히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지. 과연 쥐작가는 골드로저의 얼굴형을 한 번만에 만들 수 있을까? 여태까지의 경험상 한 번만에 성공한 경우는 별로 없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안 하지만 말이지. 하지만 그래도 조금 기대돼버린다고? 자, 머리 첫 번째 만들기는 골드로저의 턱선치고 너무 가는 턱선이 만들어졌어. 이거보다 좀 더 각진 턱선이 돼야 하거든. 이건 골드로저의 아들인 에이스의 머리나 마찬가지잖아.
하지만 첫 번째에서 실패할 건 충분히 예상했기 때문에 전혀 전혀 충격받지 않았어.
머리를 다시 만들어보자. 골드로저도 원피스 찾기를 한 번만에 성공하지 못했을 거야. 나도 몇 번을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해보자는 마음가짐으로 골드로저 만들기를 도전해볼 거라고. 이번엔 좀 더 각진 사각턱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보도록 할게. 자, 2차 골드로저 머리가 완성됐어. 이번엔 아까보다 좀 더 각진 턱이 잘 표현된 것 같아. 근데 이마의 볼륨이 좀 부족한 것 같은걸? 한 번만 더 다시 만들어보도록 하자. 이마가 튀어나와 있지 않으면 옆태가 멋이 없어져 버린다고. 옆모습이 안 멋진 골드로저는 반쪽짜리 골드로저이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세 번째 골드로저 머리가 완성됐어. 막상 이렇게 보니 두 번째 때 머리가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어느 쪽이 더 나은 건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둘 다 만들어보자. 먼저 입과 눈을 수성펜으로 그려주고 코 도안을 만들어줘. 이런 느낌? 그럼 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 뭔가 좀 매부리 코처럼 만들어졌네. 이게 아닌데 다시 만들어볼게. 좀 더 우뚝 솟은 느낌의 코로 만들어야 되거든. 아, 이거 좀 골드로저 코가 아니라 마녀 할망구의 코 같은데? 살짝 수정해서 좀 더 골드로저 코스럽게 만들어봤어. 근데 너무 긴 건 안 바뀌네. 다시 만들자. 자, 콧등이 너무 긴 코를 떼고 좀 더 적당한 크기의 코를 다시 만들어줬어. 하얀 펠트지에 검은 실로 이빨을 자수 떠주고 입에다 아플리케로 붙여줘. 그 다음 밑입술도 집어서 만들어줄게. 입술이 원단 이음새 부분에 걸려 만들어졌어. 살짝 칼에 베인 흉터가 있는 입술처럼 만들어졌어. 마침 골드로저는 해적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어. 눈을 붙이기 위해서 골드로저의 눈의 위치를 표시해줘. 골드로저의 눈은 약간 모여있는 편의 눈 같거든. 조금 신동엽 눈이랄까? 콧수염과 코를 붙인 상태에서 눈과의 거리를 봐가며 그려줘. 아, 근데 코가 큰 편이 더 골드로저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 좀 더 작은 편이 골드로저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아씨, 결정장애 온다. 아 그래, 이마가 없는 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 이마가 튀어나오게 만든답시고 만들었는데 그냥 이마를 하나 더 따로 만들어서 붙이는 게 좋을 듯. 좋아, 이제 골드로저 느낌이 난다. 눈 흰자를 먼저 아플리케로 붙여주고 눈에 눈동자를 자수 떠준 뒤 눈가를 검은색 실로 한번 둘러줘. 눈매가 진해지게. 아, 골드로저는 눈매가 까매서 매섭거든. 눈썹과 이마에 성난 주름, 턱수염을 수성펜으로 그려준 뒤 검은 실로 한 땀 한 땀 자수 떠줘. 확실히 성난 주름을 만들어주니까 개빡친 것 같은 느낌이 사는군. 약간 산적 같은 지저분한 턱수염도 만들어. 일단 골드로저 얼굴이 만들어졌어. 이제 수염이랑 머리카락만 만들어주면 머리 완성인데. 이마가 무슨 보형물 넣는 수술 실패한 것처럼 좀 이상하지? 머리카락을 붙여서 가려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머리가 완성됐을 때쯤 해외에서 주문한 골드로저 칼이 도착했어. 골드로저 칼과 똑같은 거 구하기 겁나 힘들었다고. 이거 도검으로 분류돼서 위험물건 배송 금지되는 바람에 간신히 구했지. 이거 골드로저 손에 빨리 쥐어주고 싶다. 골드로저 머리카락을 좀 특별하게 표현해보고 싶어서 가죽 원단을 샀는데 이거 너무 악어의 거친 피부 같은 재질인걸? 결국 그냥 늘 쓰던 검은 벨로아 원단으로 만들어주기로 했다고? 검은 벨로아 원단은 만들기 까다로워서 쓰기 싫었지만 말이야. 수성펜으로 그리면 안 보여서 초크를 써야 하거든. 초크펜은 은근히 잘 지워져서 개짜증나. 의외로 머리카락이 풍성한 골드로저라 머리카락도 23개나 만들어야 돼. 탈모충 흰수염이 그리워진다니깐. 지뢰 짱나. 아오! 알고 보면 모자에 가려진 정수리 탈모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골드로저의 머리에 머리카락을 붙여주자고. 아까 말은 그렇게 했지만 탈모가 안 생기게 빈틈없이 붙여줘야 돼. 이 부분을 만들 때쯤 코로나에 걸려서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온 뒤 작업 중이야. 전설의 해적왕을 만드는데 이 정도 고통은 감사할 만하지. 골드로저도 죽을 병에 걸린 채 여행을 했었다고! 오! 머리카락을 아직 다 안 붙였는데 수염도 안 붙이니까 골드로저가 아니라 드래곤을 닮았어. 이대로 그냥 드래곤이라고 할까? 하지만 난 골드로저에게 원피스의 정체에 관해서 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없어. 머리카락의 끝부분이 너무 뭉툭해. 봉제로 만든 머리카락의 한계인가? 하지만 바느질로 집어서 좀 더 뾰족하게 만들어줬어. 별 차이 없네. 머리카락 다 붙여줬어. 세 개가 남네. 아오, 뭐 모자라는 것보단 낫지. 이제 수염을 만들자. 양면 접착 심지에 앞뒤로 검정 원단을 올린 뒤 다리미로 지져줘. 그 다음 수염 모양을 그린 뒤 잘라서 불에 살짝 구워. 그래야 잘린 단면이 깔끔해지지 않네? 사서 수치된 것 같은 수염이 돼버렸어. 그냥 버리고 그냥 검정 펠트지로 하자. <laughs>
찬물 샤워가 아주 시원하구만.
얼굴이 씻고 보니까 밋밋해서 살짝 검은 실로 포인트를 좀 줄게. 얼굴 완성! 오! 꽤 골드로저 같다고? 못 믿겠지만 머리 만드는 데만 2주일 걸렸어. 그중 머리카락 만든 기간이 9일. 수많은 머리 개짜증! 오다쌤한테 원피스 캐릭터 전부 탈모 걸리게 해달라고 편지를 보내야겠어. 그럼 이제 골드로저의 몸을 만들어보자고. 골드로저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최강 해적인 만큼 몸도 아주 다부진 근육질이지. 아마 모르긴 해도 김종국 형님급으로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근육 도안을 만들어봤어. 도안을 살구색 원단에 그려준 뒤 깔끔하게 잘라주고 각 근육들을 부위별로 바느질하기 시작해. 이제부터는 지겹도록 오랜 시간 동안 바느질만 해야 해. 해적왕 골드로저도 원피스를 찾기 위해 계속되는 바다의 항해가 지겹게 느껴질 때도 있었겠지. 나도 이 지겨운 바느질만 지나가면 원피스를 찾듯이 해적왕을 손에 거머쥘 수 있을 거라고. 이제 골드로저의 몸과 근육들에 솜을 넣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 바로 손 안에 손가락 뼈대를 넣는 거지. 흰수염과 빅맘의 손 안에 뼈대를 제대로 안 넣어줬었더니 무기를 제대로 쥐지 못해서 지대짱 났거든. 골드로저는 검을 멋지게 잡아야 되니까 강력한 손뼈대를 넣어줄 거셈. 뭐야, 손뼈가 너무 커서 골드로저 몸 가죽 안에 안 들어가네. 으씨, 버려. 아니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만 포기하면 들어갈 것 같기도 해. 그래도 안 들어가면 지대짱나. 아우, 엄지손가락도 포기하자. 오, 이번엔 들어감. 아, 뼈대가 너무 굵어서 손가락이 개똥똥함. 할 수 없군. 강력한 손가락을 만들고 싶었지만 한 가닥으로 다시 만들었어. 골드로저는 골드니까 골드색으로 몸뼈대를 만들어 넣어주고 근육들에 전부 솜도 넣어줘. 이제 이 근육들을 전부 몸에 붙여주면 돼. 가슴과 어깨를 붙이자. 가슴이 왜 이렇게 작아? 떼고 다시 만든 걸 붙여. Oops, 이번엔 너무 커졌네. 작은 거보단 큰 게 낫지 뭐. 벤치프레스만 500kg 들 듯. 이제 어깨 근육을 붙이고 알통 근육을 붙이고 목 근육, 복근을 붙여. 외복사근과 전거근을 자수를 떠서 표현한 뒤 붙여. 치골 근육도 붙여. 허벅지 근육을 붙이고 무릎을 사수 뜨고 그 위에 또 허벅지 근육을 붙여. 뒤집어서 승모근을 붙이고 삼두근을 붙이고 종아리 근육을 붙이고 엉덩이를 붙여. 근데 엉덩이가 왜 이리 작지? 버리고 좀 더 엉덩이를 크게 만들어서 다시 붙여줘. 골드로저 몸이 완성됐어. 근육이 좀 자연스럽지 못하고 뭔가 부자연스럽게 과도하게 울퉁불퉁하게 발달된 근육이 돼버렸어. 좀 내 계산 착오긴 한데 해적왕인 골드로저는 어쩌면 무수한 시련과 모험을 거치며 정상적이지 못한 위험들을 겪었기 때문에 과도하게 발달된 부자연스러운 근육을 가졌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쩌면 적절하게 잘 만든 걸지도. 골드로저 몸에 수성펜 자국이 너무 많으니까 세탁을 해주자고. 머리도 함께 말이야. 골드로저가 악마의 열매 능력자라면 세탁기 물에 죽을 수도 있지만 골드로저가 악마의 열매의 능력자인지 아닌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능력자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살 수도 있어. 세탁이 끝났어. 오! 말끔해졌군. 이빨도 위대한 항로를 항해하는 동안 한 번도 안 닦은 것 마냥 누렇더니 하얘짐. 등 근육이 살짝 아쉬워서 좀 더 추가해줘. 좋아, 그럼 이제 골드로저의 거시기도 만들어줘야지.
네! 아무리 골드로저라지만 인형일 뿐인데 거기를 만들다니 이상해요.
아니, 골드로저가 거기가 없는 게 더 이상해.
네!
골드로저가 거기가 없으면 에이스를 낳을 수 없게 돼버린다고!
이 녀석 만화 원피스에 지나치게 과몰입하고 있어.
어린이들도 보는 쥐작가 유튜브이기에 골드로저의 거기를 만드는 자세한 과정은 보여줄 수 없지만 해적왕답게 튼튼한 친구로 만들어 붙여줘. 그리고 재빨리 팬티도 만들어서 가려줘야 해. 팬티는 물론 황금색으로 만들었어. 으아! 뭐야! 재봉틀 바늘이 부러져버렸어! 골드로저의 팬티는 강철 팬티인 건가? 황금 팬티여서 그런 거군! 결국엔 손바느질로 해. 금색 벨벳 원단이 겁나 질겨서 바느질하기 완전 손아픔. 으씨, 재봉틀로도 못 뚫은 걸 내 손으로 뚫어야 되다니. 아쉬, 벨벳 원단으로 만들지 말걸. 좋아, 몸 만드는 것만 10일 걸림. 힘들다. 포켓몬 만들기였음. 이제 이 몸에 머리만 붙여주면 만들기 완료지만 원피스 캐릭터 만들기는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옷을 만들어줘야 되거든. 아이씨, 몸을 만들던 새 옷 비율도가 그랜드라인에서 항해하다가 폭풍우랑 해왕류라도 만난 것 마냥 다 찢어 발겨져 있어. 사실은 노랑이가 한 짓이라는. 좀 귀엽길래 놔뒀더니 좀 심하네 이건. 노랑이! 땡! 뭔가 골드로저의 죽음에 대한 복선 같기도 함. 옷 비율도를 다시 그릴까 했지만 어쩐지 골드로저의 거친 해적 인생과 컨셉이 겹치는 듯해서 그냥 이대로 만들기로 했어. 먼저 만드는 건 바지야. 일단 팬티 바람인 건 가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바지부터 만들었어. 바지가 해적답게 착 달라붙는 스키니가 아닌 펑퍼짐한 바지를 만들어야 해. 그렇게 만들어진 바지, 좀 더 골드로저의 몸뚱이에 잘 맞게 된 듯. 바지 만드는데 또 하루 걸림. 팔뚝 근육의 옆면이 아무래도 뭔가 휑한 것 같아서 근육을 하나 더 붙여주고 이번엔 와이셔츠야. 와이셔츠의 카라 부분도 이때까지 아무 지식도 없이 야매로 만들다가 이번엔 유튜브에서 와이셔츠 만드는 법 영상 3번 돌려보며 만들었어. 바지를 만들 때 이렇게 작은 걸 재봉틀로 하니까 이상하게 되는 것 같아서 셔츠부터는 그냥 손바느질로 만들기로 했어. 시간이 더 걸려도 골드로저 선장에겐 더 예쁜 옷을 입혀줘야 하니까 말이지. 후, 이 셔츠 만드는 것만 또 하루가 걸렸어. 이제 로저 선장님이 신고 다닐 구두를 만들어드리자. 도안을 만들어준 뒤 가죽 원단에 도안을 그리고 잘라줘. 아니 왜 자르고 보니까 같은 방향으로만 4개를 그렸지? 다시 잘라서 재봉질하고 바느질하고 신발에 레이스도 달아준 뒤 로저 선장의 발에 신겨줘. 이제 벨트를 만들어야 해. 후르츠 칵테일을 사서 뜯어. 캔 소리가 나니까 참치 소리인 줄 알고 고양이들이 쳐다보네. 뭘 봐 이것들아. 내용물은 전부 다른 곳으로 보관한 뒤 깨끗이 씻은 통은 잘라서 벨트 걸이를 만들어 가죽을 잘라서 걸이대를 끼우면 벨트 완성! 목도리 같은 해적 벨트도 또 만들어서 감아야 해. 아, 해적 벨트 어떻게 감는 거임? 짱 힘듦. 됐다. 진주도 달아줬어. 근데 힘들게 만든 벨트가 가려서 안 보이네. 쉣. 이제 드디어 로저 선장님을 상징할 해적 망토를 만들 시간이야. 솔직히 말해서 가장 어려워 보여서 좀 뒤로 미루고 있었어. 마이에다 붙일 금색 테두리를 다리미로 접어두고 어깨 견장에 단추구멍에 목깃에 이것저것 만들 게 너무 많아. 안감안에 격감을 넣고 바느질과 재봉틀을 해준다. 목깃을 붙여서 바느질하고 금색 테를 옷 둘레에 붙여줘. 금색 실로 바느질하면 더 이쁘다고. 견장을 이상한 조선시대 먼지털이 같은 걸 넣어서 빳빳한 걸 다리미로 꺾어주고 마이 어깨에 붙여. 마이에 단추를 달아주고 마이 형태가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안에 뼈대를 넣고 골드로저 몸에 입힌 뒤 바느질로 고정시켜버려. 마이는 어깨에 걸치는 용이라서 자꾸 떨어져서 개짜증나거든. 마이는 5일 걸렸다. 너무 어려웠어. 이제 진짜 마지막 로저 선장의 상징인 모자를 만들어야 해. 모자가 꽤 커. 골디로저 해적단의 상징인 마크까지 모자에 박음질로 붙여주고 후, 이 부분 작업할 때 배탈이 나서 죽을 것 같은 고통을 견디며 박음질했어. 로저 선장의 마지막 항해 때 피를 토하며 항해했던 게 생각나는군. 해적 모자엔 다들 꼭 붙이고 다니는 솜털도 붙여. 근데 이거 왜 달고 다니는 거야? 솜털을? 그리고 깃털도 꽂아. 모자 만드는 것만 3일 걸렸다. 하, 생각보다 어려웠다고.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이걸 재현하기 위해 목을 이제까지 안 붙였다. 골드로저의 처형식 날 목이 썰린 골드로저, 그걸 내 손으로 다시 붙여 해적왕을 되살린다. 사람용 팔찌로 만든 목걸이를 씌워주고 진짜 리얼하게 만들어진 검도 끼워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도록 해라. 이 세상 모든 것이 이곳에 있으니. 골! 디! 로! 저! 완성! 총 제작 기간 37일, 높이 50cm. 얼굴은 골디로저의 거칠고 호쾌한 성격이 잔뜩 담긴 표정을 완벽하게 표현해내었다. 모자는 그가 여행을 하며 만난 새들의 깃털까지 꼽혀있어 보기만 해도 재밌는 모험들의 일화가 상상된다. 거친 해적 생활을 하며 자연스럽게 발달된 가슴 근육과 성난 복근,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해적 망토가 해적왕의 위엄을 살려준다. 벨트와 허벅다리의 근육이 살짝 드러나는 밝은 노란색의 바지, 진짜 가죽으로 만들어진 구두, 보내진 검은 진짜 쇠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일까? 당장이라도 패기를 담아 쥐작가 집에 있는 포켓몬들을 전부 반토막 낼 것 같은 살벌함이 느껴진다. 너무나도 멋지게 만들어졌다. 해적왕 골디로저 인형!
와, 지작가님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만드셨어요?
별거 아니야.
직접 만들어서 피규어 사는 것보다 훨씬 싸게 골드로저 인형을 가지게 되신 거군요.
어, 아, 뭐 <laughs> 그런 셈이지.
이 칼은 얼마 주고 산 거예요?
그거 얼마 안 해. 한 12만 6,900원 정도?
에? 12만 원? 잠깐만. 골드로저 피규어 하나가 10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나? 아, 근데 이제 원단을 직접 사서 만들었으니까 더 싸긴 했겠다. 이 옷들 만드는 원단은 얼마 주고 샀댔죠?
아이, 뭐 얼마 안 들었지. 되게 쌌어. 한 뭐 95,200원어치 정도?
뭐? 뭐라고? 잠깐만, 이 목걸이는?
아, 저 목걸이 저거는 되게 싼 거야. 저거 그 뭐 진짜 금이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팔찌, 가짜 팔찌 같은 거 사가지고 끼운 거거든. 그래서 뭐 쌌어. 뭐 한 6,000원 짜리.
잠깐만, 이 허리에 있는 진주는 이것도 산 거잖아.
저것도 진짜 진주 아니야. 가짜라서 싸. 9,000원.
잠깐만, 이 벨트 만들려고 후르츠 칵테일도 샀었잖아요.
그거 얼마 한다고? 그거 한 3,000원인가?
이 깃털도 따로 샀던 걸로 아는데?
아, 저거는 뭐 빨간색 깃털 한 봉지에 1,200원, 파란색 깃털 한 봉지에 또 1,200원, 그 다음에 배송비 3,000원. 아, 그리고 그 골드로저 발밑에 데코레이션 하려고 산 이 보물들 모형 이거 뭐 한 12만원어치.
전혀 싸게 만든 게 아니잖아. 고마 그냥 돈으로만 의학을 찔렸구만. 그냥 피규어를 사!
자, 그러면은 골드로저가 어떤 열매 능력자인지 한번 추측해볼까요?
야, 어물쩍 넘어가지 마!
아마 제 생각에 골드로저는 골드 골드 열매 능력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온몸이 골드로 변하는 거지. 바로 이렇게. 뭐 물론 그냥 제 추측에 불과하긴 한데 나중에 골드로저 능력이 밝혀지면 그 능력도 이제 인형으로 만들어서 컨텐츠 하나 더 뽑을 수 있는 거지. 완전 개이득.
지작가님, 최신화에서 골드로저 능력 나왔대요.
진짜야? 스포즈의 뭔데? 골드로저의 능력은 없대요. 아무 능력이 없는 능력자가 아니래요. 웃기지 마! 골드로저 이 자식 아무 능력이 없어? 컨텐츠 하나 날아갔잖아. 이 무능력자 자식 지대짱나. 아우. 에이, 됐어. 이제 나의 인형 인형 열매 진면목을 보여줄 때가 왔다. 나의 능력은 인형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능력이지. 되살아나서 나의 동료가 되라 골디로저. 그리고 원피스가 어딨는지 나에게 안내해줘.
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되살아나다니. 하하하하. 이거 이렇게 운 좋은 일도 다 있구만. 오, 거기 있는 거인족쥐, 네가 날 되살린 건가? 악마의 열매 능력자인가 보군. 고맙다. 하지만 동료 제의는 거절하도록 하지. 하하하하. 너 같은 찌질이의 못난이와 동료가 될 순 없어.
찌질이라니?
하하하하. 딱 봐도 모험 따위 해본 적도 없고 집에만 처박혀서 잠만 자는 겁쟁이로구만.
아니, 무슨 그런 말을.
난 되살아났으니 새로운 보물을 찾아 모험을 떠나도록 하겠다. 하하하하. 목숨을 살려준 값은 보물을 찾으면 그때 갚도록 하지. 안녕. 하하하하.
야, 멈춰, 어디가, 야! 골디 로저! 야, 흰수야, 저 로저 좀 빨리 잡아봐!
라라라라라라. 로저 녀석 되살아났군. 못 끝냈던 승부를 다시 할 수 있겠어.
그래. 저 로저 녀석 붙잡은 다음에 승부를 끝내고 원피스의 위치를 물어보라고!
라라라라라. 아주 좋지. 하지만 오늘은 내 아들들과 놀이동산 섬에 가기로 했어. 승부는 다음이다. 가라라라라.
야, 흰수형! 아이씨! 빅마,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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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저 잡아, 로저. 어? 저 로저를, 골드 로저 잡으면은 원피스의 위치를 알 수 있고 너가 해적왕이 될 수도 있어! 어?
맘마마마마마. 골디로저를 끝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올 줄이야.
그렇지!
하지만 오늘은 과자 파티를 하는 날이야.
어?
맘마마마마마. 다음 기회에 하자구.
아이씨. 아, 그 상황들 좀 만들어줬더니 말 더럽게 안 듣네. 일단은 원피스의 정체를 물어보는 거, 골디 로저를 나의 동료로 만들기 실패한 것 같네요. 하, 다음 동료는 말 좀 잘 듣는 놈으로 만들어야겠다. 진짜 짱나! 어우!